Magician 한번 봐볼까요? 자, 두 번째 카드 Magician입니다.
네.
자, Magician에서 우리가 되게 주목해 봐야 되는 상징물은 뭘까요?
네. 메비우스 띠?
메비우스 띠.
네.
아, 영 번 카드가 엄마 의식이 많이 담겨있네요. 네, 재밌나요? 맞아요. 자, 메비우스의 띠도 메비우스의 띠.
음,
나는 근데 이거는 이 친구의 어떤, 난 이만큼 파워풀해! 막 이런 얘기인데, 여기가 더 재밌거든요.
음, 네. 어, 네 가지 원소.
어때요? 음, 네 가지 원소.
네.
이거를 이해하고 해석하는 게 되게 어려워요. 자, 네 가지 원소 뭐였죠?
네.
이거 합치면?
합치면?
음.
네 가지 원소 합치면 지혜?
아니죠. <laughs> 자, pentacle 뭐예요?
어, 펜타클, 돈, 돈.
뭐에 대한 얘기예요? 돈 얘기잖아.
네.
컵은 뭐에 대한 얘기예요?
감정.
감정 얘기.
네.
Sword는 뭐예요?
이성.
이성. Wand 뭐예요?
네. wands, 열정.
우열정. 이 네 개 합치면 뭐예요?
네. 어, 갑자기. <laughs> 어, 네.
그냥 인간사. 이 네 가지를 빠져나올 수 있는 인간사가 존재하는가?
음, 없어요.
없어요. 그게 마이너의 네 가지 수트가 그래서 그런 거예요.
네.
이 네 가지를 모두 합치면 그래서 그 세상의 모든 일들이 되는 거고, 그게 지금 어디에 있어요?
네. 네. 책상 위에.
음, 책상 위에. 책상 위에 있다는 게 무슨 뜻이에요?
내가, 내가 해결해야, 그러니까 헤쳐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아니, 책상 위에 있으면 어떻다는 얘기예요?
그럼?
내가 얘네들을 음, 다룰 수 있다.
다룰 수 있다. 네.
정말 그냥 말 그대로 다룰 수 있다. 핸들할 수 있다예요.
음.
그러니까 이 사람의 능력이 아, 이만큼 훌륭하구나 예요.
네.
그런데 이 사람을 보면 어떤 권력자 느낌이 나나요?
네. 아니요.
아니죠.
네.
기본적으로 약간 학자 느낌에 가깝죠.
네.
아, 이 사람이 핸들할 수는 있지만 실제로 행할 수는 없구나.
음.
그가 이 사람인 거예요.
음.
그러니까 알고는 있는데 권력이 없어.
음.
약간 참모 느낌도 나고, 딱 떠오르는 사람은 누구 있어요?
네. 뜬금없지만 왜 조국 <laughs> 그 그분이 생각나지?
조국은 제, 그러니까 <laughs> 조국 교수님은 이만큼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진 않아요.
잘생기셔서 그런가? <laughs>
내가 알고 있는 조국 교수님은 그러니까 좀 이 중에 하나밖에 없어, swords.
음. 아, 네.
이 네 개를 몽땅 갖고 계신 분이 내, 내가 이미지를 갖는다면 나는 유시민 작가님.
아. 아, 네. 납득할 수 있어요. 네.
그분이라면 이 네 가지를 다 가지고 있다고 납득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뭐가 없어요?
음. 아, 권력?
권력이 없죠. 예.
네. 아, 그럼 맞네요.
이게 이 느낌인 거예요. Magician 같은 느낌.
음. 네.
그래서 되게 천재적인 느낌 좀 나고요.
음.
이 머리에 무한의 표시 또한 이 사람의 지혜가 무한하다.
네.
우리 지혜가, 그러니까 지혜가 왜 무한하고 뭐 이 얘기는 너무너무 길어지니까 이거 살짝 뺄게요.
음.
요거 뭐예요?
우로보스, 음, 네, 뱀.
우로보로스. 뭐죠? 그러니까 뭔 뱀이에요? 뭘 상징해요?
어, 우로보스가 저것도 지혜인가요?
아니에요. 순환, 순환.
아, 네네네네.
음, 순환. 그래서 영원히 지속되는, 그러니까 이 무한과 그러니까 비슷한 느낌이에요.
네.
그러니까 무한이라면 어떤 느낌이냐면 계속 이렇게 펼쳐져 나가는, 커지는 느낌이잖아요.
음,
그러면 얘는
계속 도는 느낌?
음, 손은 그러니까 물 같은 거지.
음, 음.
물, 공기 끝없이 늘어나나?
아니요?
아니죠. 우리는 지구가 생겨났을 때 있던 그, 그 산소와 그 물을 그대로 쓰고 있는 거야, 그냥.
네. 네네.
그쵸?
네.
바뀐 게 없어.
네.
어, 그걸 재순환해서 사용하는 거죠.
음,
그게 이 우로보로스예요.
네.
됐죠?
네.
요건 뭐죠?
Wands?
아니에요, 요거는.
Wands 아니에요?
음. 요거는 위아래로 타는 불이거든요. 요거는 제가 옛날에 어디 터키 쪽에서 오신 그 구루 한 분이랑 얘기할 때 그 물어봤어요. 그쪽에서 온 상징인 것 같은데 혹시 아는 바 있냐 그랬더니 그분이 하시니까 이게 totality에 대한 얘기를 해요.
음.
그러니까 남는 게 없잖아, 저렇게 타면은.
네.
초가.
네.
위에서 타면은 남는 게 있잖아요. 그쵸?
어, 네.
위에서 아래에서 타면은 남는 게 없어요.
네.
무슨 뜻이냐면 내가 이런 지혜를 가지려면 남기는 거 없이 다 던져야지 얻을 수 있는 거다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뭐 되게 납득이 됐어요.
음, 음,
그게 Magician의 totality에 대한 얘기예요. 이거, 이거 하늘과 땅의 이야기다, 땅의 중재자다라고 얘기하는데 이렇게 하는 해석을 전 되게 안 좋아해요.
네. 음,
도대체 하늘과 땅의 중재자다라는 해석을 내가 왜 싫어하냐면 그게 뭔 소리냐예요.
음,
그러니까 이런 상징을 다루는 사람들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자기도 잘 모르는 소리 하고 있어.
음,
그러니까 대표적인 게 칼마 이런 거예요. 업, 뭐예요?
음, 음. 그니까요. 저도 깨달음을 얻지 못했어요.
<laughs> 카르마 이게 무슨 소리냐면요, 잘 모른다는 뜻이에요.
<laughs>
그냥 내가 잘 몰라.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게 있지 않을까?
음,
자신이 이해할 수 있는 어떤 해석을 하기 위한 가짜를 만든 거예요. 그냥 그런 거 없어.
음,
업은 그런 식으로 작동하는 거 아닙니다.
음,
업은 나중에 내가 과연 설명할 날이 있을까? <laughs> 근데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해한 업은, 아, 기본적으로 이 상황이 해석이 안 되니까 이해할 수 있는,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정도 것으로 해석할 수 있는 어떤 가짜 덩어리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런 거 없어요. 그냥, 그냥 남 탓하는 거예요.
음.
그냥. 그렇죠? 장미와 백합이 있고요. 장미와 백합은 이 사람이 태어났을 때 가지고 태어났던 어떤 totality, 아니, 그러니까 그 원래부터 가지고 있는 그 지혜의 상징, 이런 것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됐죠?
네.
자, 다음 거 한번 가볼까요? 뭐가 나올까요?
토끼.
짠!
네.
뭐 늘 그렇듯이 드리밍이 나오죠?
드리밍에 나오는. 네.
네 개의 상징물을 테이블 위에 놓고 싶지 않았어요. 아, 참! 여기 보면 요거 있죠?
네.
이게 나중에 고전 타로를 보시면요, 테이블이 이렇게 옆으로 가 있지 않아요. 원래 테이블 한 상에 다 있어요.
음, 네.
근데 왜 이게 여기 어, 와 있을까?
왜 잘렸을까요?
어, 왜 그랬을까요?
그러니까요.
이게 뭐냐면 엣지예요. 엣지를 걷는다란 말 아세요?
음,
엣지를 걷는다가 무슨 뜻이냐면 나는 이 상황에 위험을 감수하고 이쪽 측면과 이쪽 측면을 모두 다 보겠다는 뜻이에요.
음,
Magician은 그럴 수 있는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엣지를 갖다 놓은 거예요.
음,
진짜 천재적인 거예요, 이거는.
음,
이런 상징들이 하나 그냥 나오는 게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보통 우리는 테이블의 가운데 있고 싶어 해요.
네, 네, 네.
왜? 안전하거든. 근데 내가 엣지에 가지 않으면 창조할 수 없어요. 그게 magician이잖아요.
음,
Magician은 이런 리스크를 충분히 감수할 수 있는 사람이거든요. 정말 이게 나는 저는 Magician의 모든 상징물 중에 이 엣지가 제일 멋있어요, 저는. 자, 얘는 어땠어요? 테이블 던져버렸어, 나는 그냥.
네, 네.
마음에 안 들어! 이러면서. 답답해!
음,
나에게 내 앞에 뭘 만들지 마! 치워버려!
음, 네.
심지어 손도 안 대. 핸들할 수 있는데 손도 안 대.
음, 음.
아, 얼마나 천재적이야. 아, 나 말고 얘. <laughs> 이 친구가.
<laughs> 네.
<laughs> 그렇죠? 이렇게 내 상징물을 공중에 띄워버렸고요.
약간 괴짜 같은데, 저는.
그런가요? 그리고 이 머리 헤어스타일은 저는 꼭 해보고 싶은 헤어스타일인데 애쉬 그레이 맨날 얘기하는데 우리 색시가 한영이 똑같아요.
음, 음.
그거 하면 어, 그냥 늙은 거야. <laughs> 그냥 늙어 보이기만 할 거야. 안 맛있어. 예, 직분 동의하기 때문에. 아니 지금 안 그래도 뭐 쓸데없는 얘기 잠깐 할게요. 뭐, 뭐 늘 그렇지만, 아니 달무티에서 하는 촬영을 하면 배경이 까맣잖아요. 바닥이 까마니까.
네, 네.
근데 내 머리카락이 안 보이는 거예요. <laughs> 이게. 없어, 이가 경계가 없는 거야 이게. 아씨.
아, 요, 요렇게만 보이나요?
어, 그러니까 염색을 살짝 밝게 해가지고 좀 그래도 경계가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아, 조금 약간 밝은 노랑?
그럼 모자를 좀 쓸까? 밝은 노랑은 노래머리 굴고 약간 약간만 갈색이라도 티가 좀 나나?
아,
나게? 아무튼 쓸데없는 했고요. 애쉬 그레이 했고요. 이 카드에서 사실은 발표됐을 때 어, 외국 쪽에서 아 정말 훌륭한 발상이야, 천재적인 발상이야 라고 한 게 안경이에요. 잘 안 보시죠?
음.
이거 확대되나? 조금 확대해 볼게요. 안경에 무한대 표시를 넣어놨어요. 이렇게.
아, 어, 몰랐어요.
네, 잘 몰라요.
네, 작아서.
그러니까 지혜는
아,
지혜는 아이고 보는 것에서 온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내 어떤 시야와 관점이 있느냐의 문제고 그거를 무한한 힘으로 본다는 거예요.
네, 네.
그 느낌을 상징하고 싶어서 머리 위에 있던 무한대 표시를 안경에 넣어놨어요, 내가.
음, 아, 저도 그래서 그 얘기 하려고 그랬거든요. 그게 안 보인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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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넣어놓은 거예요.
오,
다 트위스트 해가지고 넣어놓은 거예요. 이런 식으로.
아, 네.
이런 식의 그 트위스트들이 필요해요.
음, 네, 네.
됐죠? 괜찮죠? 아, 뿌듯해라. <laughs> <laughs> 그런 거예요.
<laughs>
이렇게 넣어놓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꼭 필요한 상징, 그러니까 모든 상징물은 꼭 반드시 필요하진 않아요.
어,
근데 웬만하면 있는 게 좋아. 그러면 이렇게 숨겨서 넣건 이렇게 구겨서 넣건 넣으면 돼요.
음, 음,
자, 이거는 그냥 내놨죠. 그냥 내놨고요.
네.
이, 어, 이 Stitch Rabbit은 나중에 여긴 안 보이겠지만 요 뒷배경이 아니요, 아무 의미 없어요. 그런 건 그냥 디자인이에요. 그냥 그러니까 상징인가요?
음,
디자인인가요? 되게 헷갈려 하시는 분 많은데 내가 모르겠으면 그냥 디자인이구나 하면 돼요. 나중에 아 이게 상징이구나 하면 그런가 보다 하면 돼요.
음,
그냥. 자, 이 Stitch Rabbit은 이렇게 네 명의 작은 인형들 혹은 작은 동물들이 나와요. 그것들이 이제 마이너 수트를 상징하게 되거든요.
음,
그거를 이렇게 한 장면 안에 넣어놨고 이 친구가 지혜로서 이들과 함께 한다라는 걸 표현해주고 싶었어요. 근데 요거는 마이너를 완전히, 이 Stitch Rabbit의 마이너를 완전히 다 이해하고 나서야 봐야 이게 예쁘거든요. 근데 그거는 조금 지금으로서는 이해할 수 없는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자, 이건 어때요?
어, 이거는 뭐 엄청 뭐 다 덤벼 약간 이런 느낌인데요?
코너리. <laughs> 그쵸?
<laughs> 네.
게다가 손이 이렇게 위와 아래로 있는 느낌이 아니라, 자, 어때? 막 이렇게 보여주는 느낌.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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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짠 하는 느낌. 그런 느낌이 좀 더 있죠? 여기 장미하고 백합 대신에 이건 다른 꽃을 넣었고요.
음,
이게 꽃이 아니, 이게 totality를 상징하는 그 뭐지?
네. 음, 네.
초가 아니라 약간 마법봉 느낌으로 바뀌었죠? 네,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여기 살짝 우로보로스 보이죠?
네.
있고요. 빨간색 케이프, 로브를 입고 있고요.
어, 네.
머리에 무한대 표시가 있고요. 이거는 아예 어떤 영, 그러니까 뭐지? 물건으로 있는 느낌이 아니라 에너지로 있는 느낌으로 오히려 더 보이죠?
음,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엣지 잘 표현되어 있고요. 네 개의 상징물 정확하게 있고요.
음, 네.
됐죠?
네. 아,
자, 이거 cosmic tarot인데, 저가 제가 어, 처음 공부할 때 되게 되게 많이 공부했던 게 이 카드였어요.
음, 네.
몸을 다 치워버렸어요. 필요하지 않죠? 이게 삼각형 있고요.
네. 음, 음,
그러니까 이거 완성? 뭐 이런 느낌이에요. 그 다음에 이것도 상징, 삼각형 상징은요, 이것만 떠들어도 두 시간이야. <laughs> 넘어갑시다.
음, 네.
머리 위에 이렇게 무한대 표시 넣었고요. 시선에 의해서 나가고 있고요.
네.
수염 있어요. 아, 남자, 확실하게 남자, 남자라고 표현해줬어요. 그러니까 어, 남녀를 분명하게 구분하는 게 중요해요.
음, 음,
이거 너무 막, 막 넘기면 안 돼요, 이거. 자, 그 더블 엣지 칼 있고요. 양날검 있고요, 분명히. 여기 엣지 있고요. 그쵸?
네.
테이블이 필요 없었죠? 근데 분명히 테이블이 있는 것처럼 표현이 다 됐어요.
네. 네.
네. 그리고 이 카드를 내가 되게 좋아하는 건 뭐냐면, 저 점묘법이에요.
음,
이런데 점묘해 놓은 거. 나는 개, 저는 개인적으로 어렸을 때 그 점묘법에 대한 설명을 들었을 때 너무너무 좋았거든요.
음, 음,
그게 계속 있어.
음,
이 카드는 그 점묘법이 있어서 되게 좋아해요.
자, 아시겠어요? 누군지? 누군지 알아보시겠어요?
어,
이 사람?
아니요?
어서 많이 보던 얼굴 아니에요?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해야 되나? 이분? 모르겠어요?
음,
달리. 살바도르 달리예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초현실주의 작가시고요.
음,
여기 보면은 그림도 이렇게 있죠?
네.
어떻게 녹아내리는 시그니처잖아요, 이거. 이분의.
음,
이분. 이분도 달리, 이분도 이렇게 타로카드를 그리신 게 있어요. 달리 유니버설이라고 있는데, 어, 타로카드 적으로 되게 괜찮냐는 아닌 것 같아요.
음,
어. 보면 이렇게 이러저러 상징물을 넣었죠. 이렇게 히브리어 넣고, 이렇게 뭐 이렇게 태양 넣고 막 넣었단 말이에요.
네.
저는 이것도 되게 여러 가지 상징물을 더 치우는 건데, 저 개인적으로 좋아하지 않아요.
음,
왜 안 좋아하냐면, 저렇게 히브리어나 아니면은 저렇게 그 뭐 점성의 상징물을 타로카드에 붙이려고 무지 노력을 많이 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다 실패했어요.
음,
왜냐하면 이건 이거야 라고 말하는 게 불가능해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건 이런 걸 수 있어 라고 그냥 어, 넌지시 주는 거는 뭐 시도니까 나쁘지 않은데, 이렇게 탁 붙여버리는 건 좀 별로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어, 이렇게 음, symbol과 사인의 차이가 뭐냐는 거예요.
음, 음,
상징과 사인의 차이가 뭐예요? 표지판.
음. 표지판, simbol.
음.
아니, 그 사인.
음.
어. 그렇게 하라는,
아니요. 사인은 뭐냐면 A는 B다예요.
네.
이건 사인이야.
네.
그 symbol은 A는 B일 수도 있고 C일 수도 있고 D일 수도 있고 뭐일 수도 있어. 이런 거예요.
음, 네.
그래서 나, 내가 얘기하지만 상징은 이거다라고 해석을 안 하는 거예요. 그거 아니라고요. 그냥 내가 그게 본다는 거지.
네.
근데 이렇게 붙여버리면 이거는 사인이 돼버려요.
네, 네.
symbol이 아니라.
음, 아, 네.
그래서 문제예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안 좋아해요.
네.
이렇게 넣어버리는 거를.
음,
그러니까 요거는 그냥 아, 달리라는 되게 화가가 이런 걸 했었다라는 걸 보여주고 싶어서 그랬어요. 여기 상징물로 네 개 넣었는데 요거 술인 것 같아요.
음, 음.
너무 잘 모르겠습니다. 뭔지. 자, 이거예요.
이건 오쇼인데, 네.
오쇼젠이죠. 자, 존재.
네. 네.
어때요?
<laughs> 마법사랑은 완전 다른, 음,
네, 이래서 싫어해요, 내가. 여기서 마법사에서 쓸만한 거라고는 요 윤회를 상징하는 요 연꽃잎 하나, 요거 말고는 쓸 게 없어요, 이게.
음, 네.
그래서 이거는 타로 카드냐라는 거에 굉장히 큰 논란거리가 존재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안 좋아합니다.
음,
자, 얘는 어때요?
음, 많이 뭔가 압축된 것 같아요.
이거는 판타스마고릭 타로인데요.
네.
이거는요, 상징으로 해석할 이유가 없어요. 그냥 그냥 테마가 다 이래.
음.
그림이 다 이런 형태예요.
음. 음.
다 이렇게 뒤틀어져 있고 좀 이렇게 뭔가 좀 이렇게 정확하게 있어야 될 상징물이 안 나오고.
음.
근데 그럼 이거는 상징으로서 이렇게 엉망이기 때문에 타로 카드로서 가치가 없느냐?
음.
음, 뭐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런 거 치고는 또 나름 예쁘게 잘 만들었거든. 그러니까 좋아하고 되게 프로페셔널하게 쓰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이런 것도 하나쯤 있을만 하지 않은가?
음.
작품으로서 괜찮지 않은가? 생각은 드는 정도예요.
근데 선생님 마스터로서 저 카드를 이용해서 그 내담자의 타로를 봐줄 때는 해석을 어떻게 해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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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Magician으로 하면 되죠.
음. 음.
어떤 카드가 나왔다고, A라는 카드가 나왔다고 해서 A, A, 아니, A라는 타로 카드를 쓴다고 해서 그 카드 해석이 바뀌는 건 아니에요.
음.
B라는 타로 카드를 쓴다고 해서 해석이 바뀌는 건 아니에요. 그거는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음. 음.
그러니까 다 똑같아요. 모든 차가 제 오른쪽에 있는 페달은 뭐예요?
엑셀.
엑셀이에요.
네.
똑같아요.
음.
시스템이라고 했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 시스템이라고 해석하지 않으면 흔들려.
음.
그러니까 이 타로, A라는 타로 카드를 따로 배우고 B라는 타로 카드 따로 배우고 이런 식으로 하시는 분 되게 많아요.
음.
나는 개인적으로 이거 그냥 장사속이라고 봐요.
음. 네.
A도 가르쳐야 되고 B도 가르쳐야 되고 아니에요.
네.
하나입니다. 그래서 저는 유니버설 하나만 가르쳐줘요.
네. 네.
그러면 다른 카드 다 쓸 수 있어요.
네.
그게 맞아요. 자, 얘는 어때요?
어. <laughs> 진짜 마법사 같아요.
음, 로빈 우드죠.
<laughs> 어, 네.
로빈 우드. 로빈 후드랑 헷갈리시면 안 돼요.
음.
로빈 우드입니다. 예.
어, 네.
상징물이 여기 있고요.
네.
지팡이, 칼, 컵, pentacles 있고요.
네.
이게 머리 위에서 손으로 와버렸어요.
네.
뭐예요? 지혜를 핸들해 버릴 수 있어요.
다룰 수 있다? 어, 네.
아, 끝내주잖아요, 이런 거. 자, 뿔. 뿔은 그 우리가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어떤 에너지를 가진 존재를 상징할 때 혼을 써요.
음, 음, 네.
뿔을 쓰고, 이 두 개의 기둥은 마음에 안 들죠.
네. 네.
High Priestess에 나온 그 기둥처럼 보여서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네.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totality를 상징한다고 치면 뭐 오케이 오케이 넘어갈 수 있는 상징 정도인 것 같고, 원래 여기 있던 장미와 백합이 여기로 이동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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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런 트위스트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쵸?
네. 네.
얼마든지 가능할 수 있어요.
네.
요런 것들을 볼 수 있어요.
네.
여기 보면 컵에 살짝 물도 있죠. 음, 예뻐요. 정말 잘 만들었죠?
음, 네. 네.
네. 다음, 이거! 이 카드 아시나? 알 리가 없지.
아니요? 네.
<laughs> 왜냐면 이 카드의 존재를 아는 사람이 얼마 없습니다.
저는, 음,
누구예요?
웬만하면 아시는 분입니다. 몰라요?
음.
신해철이에요.
아, 그래요?
네.
어, 네.
신해철, 신해철 씨가 그러니까, 어, 타로 카드를 제작한 적이 있어요. 그, 아, 그, 판 제목이 기억이 안 나는데 자신 음반을 내면서 거기에 이 카드를 넣었어요. 그러니까 Struggling. 그러니까 그, 아, 카드, 아, 잠깐만, 내가 준비하면서 좀, 좀 자료를 좀 가져올 걸 깜빡했네. 그러니까 Struggling이라고 내가 이름 한데 고군분투인가? 아무튼 타로 이름이 그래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자신의 이미지를 넣어서 만든 스물두 장의 메이저 카드만 있는 타로 카드가 존재합니다. 우리나라에. 가지고 계신 분이 거의 없죠.
음, 그렇구나.
여기 태아 있죠. 요거는 이제 창조성, 그 모든 창조성을 몽땅 다 넣어가지고 그냥 애기야 이렇게 해버린 것 같긴 해요.
네. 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 타로 카드에 대한 깊은 이해를 가진 느낌은 아니에요.
어, 음,
그냥 근데 우리나라에 이런 타로 카드도 있다 이렇게 알려드리고 싶어서 한번 가져와 봤어요.
음, 네.
다음, 이건 뭐죠?
네. 이거,
이건 Tarot of the New Vision이라는 저기 로스카라베오사 타로, 타로 카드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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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로스카라베오사의 특징은 이렇게 위아래에 이렇게 밴드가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다국어로 이렇게 해주는 게 있어요. 여기 이런 거 나오면은 아, 웬만하면, 웬만하면 로스카라베겠구나 이렇게 시작하시면 대충 맞아요.
네,
영어, 뭐 이탈리아어, 불어 뭐 이런 거 넣어놔요.
네,
자, 이거는 그러니까 이, 이 New Vision의 핵, 그 핵심은 뭐냐면 우리가 보던 장면의 뒷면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자, 뒷면 어디서 많이 보던 느낌이죠?
네, 네.
뭐예요?
뒷면?
음, 역방향 느낌.
내면? 방향? 아, 네.
음, 역방향의 해석에 가깝죠.
네,
여기 원숭이가 있어요. 얘는 뭘 상징할까요?
네. 어, 뭔가 사기꾼?
음, 사기꾼적인 느낌을 주고 싶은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상징물 네 개 중에 두 개만 내려놓고 두 개만 올라가 있고요.
네,
여기 이거 totality 있고요. 이게 구경꾼들이 있는, 이 사람이 지혜를 가진 사람이냐 아니면 원숭이 가지고 장난치면서 돈이나 버는 사람이냐 이거지.
네.
이거의 Magician의 역방향을 이 사람은 표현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괜찮죠?
근데 저러면은 해석이,
음. 알아서 하면 돼요. 아까 똑같은 얘기잖아. 지금 아까 했던 거랑. <laughs> 왜 이거대로 해석하려고 그래? 카드가 나왔으면 카드대로 해석하면 되지. 그러니까 타로 카드는 칠십팔 장의 카드에 그냥 숫자만 찍찍찍 써가지고 써도 상담할 수 있습니다. 안 되나?
네, 돼요.
돼요. 조금 로딩하는데 오래 걸릴 뿐이지 이미지가 없으니까.
네, 네, 네.
가능합니다. 원숭이 있어요, 원숭이.
음,
개인적으로 이거 저거 팬텀 오브 디 오페라에 나오는 그 원숭이 인형이랑 비슷하게 닮아가지고 그, 그때는 이런 식의 원숭이들이 많이 있었나 봐요.
음, 음.
자, 요거는 타냐 타로 카드라는 거군요.
음.
타냐 House of, 아니, Tarot of House, 뭐야, Tarot House of Tanya라고 써있죠? 어때요?
음, 쟤는 책상에 다 나왔네요.
<laughs> 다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게 엣지가 아니, 더블 엣지가 아니죠?
네. 네.
양날검이 아니라. 근데 이 카드는 딱히 상징적으로 멋지고 훌륭해서 이걸 보여준 게 아니라 이런 카드가 있다는 걸 좀 보여주고 싶어서 그랬어요.
네. 음, 네.
이건 타냐라는 분이신데 이분은 이분이세요.
네. 아,
자기 얼굴을 내놓은 태국에서, 태국 여행 갔다가 만난 건데 타로 카드 사온 건데 이렇게 자신감 있게 타로 카드를 만드셨어요, 이분은. 그 나름 멋진 것 같아.
음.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도 이렇게 타로 카드를 자기 이름을 걸고 거-, 만드는 사람들이 좀 많이 있었으면 좋겠고, 이런 게 좀 이렇게 출판도 많이 됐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
뭐 넘어갑시다. 자, 얘는 어때요?
아, 예, 멋진데요? 되게 현대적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네.
현대적이죠? 우로보로스에다가 이걸 넣었죠.
네. 네.
그리고 여기 사과를 들고 있고, 이 사과는 뭘까요?
어, 사고의 상징?
사과의 상징은 뭐죠? 음.
음, 뭐죠?
기본은 선악과죠.
네.
어, 선악과. 아, 이게 어떤 법과 질서 이런 거를 난 지키지 않겠어.
네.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소도 있고 네 가지 상징물도 없는데 여기 이걸로 놓은 게 난 좀 마음에 안 들고요.
음, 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얘는 제가 가져온, 이거 가져온 이유는 멋지긴 한데 얘 좀 잘못 만든 거 아닌가? 상징물을 잘못 쓴 거 아닌가? 라는 느낌이에요.
음. 해골은 뭐예요?
모르겠어요. 이거, 이건 또 다른 카드들을 더 봐야 알겠는데, 왕관.
또 그 옆에는 왕관.
음. 여기 보면은 텀블벅에서 그러니까 개인이 만든 타로 카드 같거든요. 근데 이분은 그냥 멋있는, 약간 그냥 작가가 그냥 예쁘게만 만든 느낌이라서, 음, 요런 건 좀 주의해서 사셔야 돼요.
네. 음,
사실 때.
음,
상담할 때 그렇게 썩 권하고 싶진 않습니다.
네.
됐죠?
네.
자, 다음. 그럼 이제 High Priestess 해볼까요?
음, 하이프레스 기대돼요.
기대돼요?
어.